자, 봅시다. 377번입니다. 나보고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하냐면요. 미안해. 문제 잠깐 필게. 자, 0이 아닌 두 실수 xy에 대해서 요놈의 최대값을 구하세요. 아, 이게 아마 이 유형을 처음 풀었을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좀 난해했을 거예요. 좀 어려웠을 건데, 자, 잘 봐봐. 일단은 실수라는 조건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최대나 최소를 구하라고 하면 일단 두 개가 생각나야지. 산술기하 아니면 코시 슈바르츠인데 양수 조건이 아니라 일단 실수 조건이라서 일단 기본적으로 코시 슈바르츠를 생각하셔야 돼요. 자, 코시 슈바르츠. 자, 코시 슈바르츠 공식이 뭐냐면 이거란 말이에요. 형태가 잘 봐. a제곱 더하기 b제곱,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y제곱, 그 다음에 크거나 같다 누구보다 ax 플러스 by 전체 제곱. 요거 뭐야, 분필이 오, 막 써지는데 부서졌어. 자, 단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면 ay랑 bx가 같을 때 성립하죠. 자, 이거 꼭 쓰셔야 돼. 아시겠죠? 자, 그러면 잘 봐라. 어떻게 이제 코시 슈바르츠를 적용을 하냐면요. 여기 보면 이게 사실 처음에 잘 안 보여요. 보여요, 이거? 이 제곱 제곱? 보입니까? 요거 보여요? 근데 이게 잘 안 보일 거야. 그래서 선생님 연습을 한번 해볼게. 조금 평소에 쓰던 코시 슈바르츠가 약간 달라. 모양을 조금 바꿔줘야 돼. 봐봐. 무슨 말이냐면 얘를 이제 이렇게 갖다 붙일 거예요. 9x제곱 더하기 y제곱이고, 여기 일단 모르고, 자, 여기가 이제 9x 더하기 y의 제곱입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좀 많이 풀면 좀 눈에 익을 거야. 처음이라 그랬지. 자, 하여튼 잘 봐라. 그럼 이제 어떻게 이 모양을 만드냐. 너네 분명 이럴걸? 선생님 여기 9니까 여기 9제곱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는 뭔가 좀 이상해. 내가 알던 모양이 좀 달라. 그래서 어떻게 보시냐면, 자, 얘를 이렇게 보는 거야. 잘 봐라잉. 자, 얘는 3x의 전체 제곱으로 보시고요. 얘를 y제곱으로 이렇게 보세요. 됐습니까? 그러면 봐라. 여기 보면 형태가 x제곱이 여기 x자리에 오잖아. 맞지? 3x가 여기 3x로 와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와야 돼. 3x. 됐습니까? 플러스 y 이렇게. 뭔 말인지 됩니까? 자, 다시. 자, 다시. 자, 잘 봐. 자, 여기가 y니까 여기가 y제곱 오는 거고, 여기도 y니까 여기도 y제곱 오는 거야. 그래서 여기 y야. 맞아? 자, 여기 봐봐. 여기는 ax인데 이 x가 여기만 제곱이 와야 되는데 여기 x가 그냥 x가 아니라 얘를 3x 제곱으로 봐야 되니까 여기 3x가 와야 돼. 오케이? 이게 헷갈린다, 잘 봐. <laughs> 그 다음에 9를 맞춰야 되니까 여기다 너네가 3을 곱해주셔야 돼. 이렇게. 계수를 이렇게 쓸게. 계수를 이렇게 쓸게. 이렇게 색깔별로 하면 좀 덜 헷갈리려나? 자, 이렇게.
무슨 말 이해됩니까? 봐봐. 이게 요거 x야. 요게 y야. 요거의 제곱이 요거야. 요거의 제곱이 요거야. 무슨 말 이해되니? 그러면 이제 계수 제곱이 요거야. 자, 계수 제곱이 3제곱 더하기 1제곱이야. 자, 헷갈리면 일시정지하고 봐요. 어떤 형태로 내가 썼는지. 오케이? 자, 잘 봐. 이제 마무리 할게요. 자, 얘는 10. 그 다음 얘는 일단 그냥 모르니까 정리해야죠. 그냥 9x제곱 다시 쓸게요. 이렇게. 자, 그 다음 얘는 또 다시 쓸게요. 원래대로. 이렇게 분해해서 쓴 이유가 뭐냐면 너네 이거 여기를 채워주려고 계수 찾기 해주려고 일부러 이렇게 분해해서 쓴 거예요. 그 다음에 문제에서 봐봐라. 이 xy가 0이 절대 아니래죠. 그럼 이 값은 절대 0이 아닙니다. 그리고 항상 제곱이다 보니까 양수입니다. 그래서 양변을 얘로 나눠도 부등의 방향 바뀌지가 않아요. 그래서 얘는 다시 나누면 이렇게 되겠지. 자, 10을 나누니까, 10을 나누는데 9x제곱 더하기 y제곱 나누니까 9x제곱 더하기 y제곱 분의 9x 더하기 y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됐습니까? 그래서 최대값은 10입니다. 답은 10. <clears throat> 됐어요. 자, 하여튼 그래서 결과적으로 너네가 이거를 잘 모양 보셔야 되고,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찢는 연습을 좀 하셔야 돼. 오케이? 무조건 x제곱 y제곱 오는 게 아니야. 오케이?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바뀔 수도 있어. 이걸 제곱이 이렇게 올 수 있어. 아시겠죠? 한번 꼭 풀어봐라. 눈으로 보면 다음에 절대 못 풀어. 중요한 걸 빼먹었죠? 자, 등호 성립할 때 해야죠. 등호 성립. 자, 어떨 때 성립하냐면, 자, 이렇게 성립하지. 자, 이거 좀 헷갈리나? 자, 등호 성립은 이거예요. 사실 얘분의 얘예요. 3분의 3x. 자, 3분의 3x. 그 다음에 1분의 y. 1분의 y. 그래서 같다 해서 등호 성립하는 게 x랑 y랑 같을 때 성립합니다. 아시겠죠? 이거 등호가 언제 성립 이거긴 한데 이게 이거야. 사실 원래 유도가 이거야. a분의 x고요. 그 다음에 b분의 y라서 그래서 이렇게 성립하는 겁니다. 오케이? 이렇게 외우면 좀 기억하면 좋으려나? 편한 대로 외우세요. 아시겠죠?